안녕하세요. 한복시인 이선입니다. 아, 오늘은 남자 여자 공용으로 입을 수 있는 두루마기 스타일의 외투입니다. 이 코트는 어, 두꺼운 저지고요. 양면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핸드메이드 느낌으로 어, 살렸습니다. 어, 어깨와 어, 등 라인, 그 다음에 허리 옆 솔기는 어, 양옆으로 한 번 더 끝에서 박아줬습니다. 그래서 그 울거나 왔다 갔다 안 하게 해줬고요. 어, 여기 앞에 길게 늘어뜨려서 어, 한 통으로 안 끝나서 밑에 좀 멋부린 것처럼 검정색으로 덧대어서 박아줬습니다. 어, 그리고 팔은 접을 수 있게 해줬습니다. 제가 입어도 남편이 입어도 어, 편안하고요. 따뜻합니다. 어, 제가 한복에도 입을 수 있도록 하려고 했는데 암홀 라인이 어, 얇은 한복에는 되는데 겨울 한복에는 안 되겠더라고요. 근데 어, 자켓이나 티셔츠, 한복 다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무대에서 노래하는 어, 정기만 시인이 어, 스카프를 두 개 쭉 밝은 색으로 두른다면 어, 무대에서도 멋지게 어, 입을 수 있다고 어, 판단하였습니다. 해피한 하루 되세요. 구독 꾹 눌러주세요.